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대박입니다. 이거는 들어가셔야 돼요. 들어가야 돼. 왜냐? 이거는 뭐 제가 봤을 때 최소 최소 백오십에서 뭐 중간 사백, 뭐 그, 어, 그 이상 갑니다. 천까지도 가겠죠. 네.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코인이 바로 디비전이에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이런 코인. 저도 이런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저는 차트를 분석을 하고 여러분들께 수익이 날 만한 코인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요건 정말 대박입니다. 요거는 진짜 어, 대박이에요. 네, 정말 대박이에요. 자, 요거 제가 말씀드리면 그냥 말하는 대로 다 될 것 같아서 와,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 대박이라고밖에 못해요. 네, 이거는 분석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와, 이거 대박입니다. 진짜로. 이거는 무조건 올라요. 무조건 오르. 이거는 안 오를 수가 없다. 자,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 타이밍이다. 타이밍이 중요한데 언제 오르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르는 타이밍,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서 한 번 올랐고 그다음에 두 번 올랐기 때문에 조금 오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기가 백오십오, 백오십이었어요. 여기가 사백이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백 정도 오를 수도 있어요. 근데 오릅니다. 그냥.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라인, 물리신 분들, 이분들이 제일 중요해요. 어, 지금 시간은 여기 보시면 십칠 시 삼십구 분이고요. 오늘은 유월 사일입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어, 물리신 분들이 이제 한 나름 이십 원대다. 평균 단가가. 그러면 안 좋, 안 좋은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는 이제 이십 원, 팔 원, 한 삼십 원, 사십 원, 오십 원까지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 목표가가. 어, 요거는 매수를 싸게 하면 싸게 할수록 좋습니다. 당분간에 좀 하락할 수는 있어요. 당분간 뭐 며칠? 며칠은 하락할 수 있는데 올라요. <laughs> 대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어, 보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거나 단타, 장타, 타점 공유받고 싶으시거나 홀더분들의 최대 수익 타점 받고 싶으시거나 금전 요구 없이 완전 무료로 정보 받아보고 싶으시거나 그런 분들은 이제 신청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번으로 문자 메시지 디비전이라고 남겨주세요. 유월 불장 대비 정보방 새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착수 스무 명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이 코인만 추천드리는 게 아니에요. 대박 밈코인을 또 알고 있거든요. 이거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여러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요거 한번 보시고 한번 어떤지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 오피셜 트럼프라는 코인이 있었죠. 지금도 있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밈코인 보유자 만찬 초대를 해가지고 트럼프가 칠십육 퍼센트나 급등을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또다시 이제 미국 대통령 권력을 이용해서 사익 추구에 나왔던 비판도 직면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백이십 명 초청하는 저녁 만찬을 진행해서 칠십육 퍼센트가 급등한 이런 코인이 바로 오피셜 트럼프고 그게 바로 밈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루스 소셜. 요거는 이제 오피셜 트럼프가 나온 그런 플랫폼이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오피셜 트럼프를 만들었어요. 네, 여기에 이제 칠십이 시간 내에 밈코인을 출시할 계획이다라는 거를 이제 crypto trader 진행자 란 로이너라는 사람이 밝힌 겁니다. 이렇게 밝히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어, 우리는 안 해. 우리는 안 만들었어. 그런 거 사실 아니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 우리는 안 만들었다. 우리는 아니야. 그래서 트럼프 주니어가 이 소문을 일축한 거죠. 그랬더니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삼 일 전인 일월 십칠일 솔라나 블록체인에 자신의 이름을 딴 공식 트럼프 밈코인을 출시했고요. 이 코인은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해서 일월 십구일 칠십삼 점 사삼 달러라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트럼프 대통령의 부인 멜라니아 여사도 멜라니아라는 밈코인을 발행했고요. 이게 최고, 최고가를 기록을 했어요. 자, 트럼프 영부인 덕에 돈방석 열두 시간 만에 천삼백팔십억을 벌었다. 이게 어떻게 됐냐? 자, 일월 십구일 밤 멜라니아 여사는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 아까 그거를 통해서 멜라니아 코인을 발매 사실을 알렸고요. 어, 이십육 일 디지털 월렛이 멜라니아 코인이 예치되었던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백육십만 달러, 약 삼십육억, 삼십육억을 구매한 겁니다. 구매했어요. 이 월렛들을 신속하게 보유 중이던 멜라니아 코인 대부분을 털어냈고 이러한 거래의 팔십일 퍼센트가 열두 시간 이내에 이루어졌다 해서, 어, 구천구백육십만 달러, 약 어, 천삼백팔십억 원. 그래서 삼십육억으로 천삼백팔십억을 만든 겁니다. 이거를 구매하고 나머지를, 이거 구매한 거를 매도한 거죠. 이렇게 가능했던 것도 이거를 나온 지 사-, 어, 백사십사 초가요? 엄청나게 빠른 시간에 매수를 해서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게 가능했던 거는 자기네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자, 중국계 가상자산 거물 저스틴 손이 내가 트럼프 밈코인의 최대 보유자다라고 하면서 이제 아까 트럼프의 만찬 이런 내용의 이제 가상자산 트론이 만든 이 밈코인이 백, 아, 천팔백육십만 달러치를 보유를 한 거죠. 가상자산 플랫폼에도 칠천오백만 달러치를 투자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트론 밈코인이 손오공이 대박이 나서 오십육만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일천 달러로 칠십오만 달러를 번 투자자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처럼 밈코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거는 대박을 터뜨리기 위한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대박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이런 밈코인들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밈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어, 문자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번호로 밈코인으로, 밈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대박 칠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공일공 이팔이사 팔삼공칠 밈코인이라고 세 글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